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독특한 반다, 약간 호피 무늬가 있는 반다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판매한 반다보다 더 독특한 반다, 트롬니아, 트롬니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오늘 꽃 주문하시면 어, 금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일하고 모레는 날씨가 또 어중간합니다. 핫팩을 넣기도 그렇고 안 넣기도 그렇고, 그래서 핫팩을 넣다 보면 또 화상이 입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또 그래서 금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우, 삼관왕 꽃 다글다글 달려있는 삼관왕, 이해는 저도 처음 보았는데 이렇게 엉펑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얘는 엉펑은 아니라고 합니다. 엉펑하고 비슷한데요. 어거리 개화랍니다. 얘 딱 세 개 들어왔어요. 어거리 개화. 얘들이 이 몸통에서 꽃들이 이렇게들 다 올라온다고 하네요. 어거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도 또 이제 나오는지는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도 나오고 있네요. 어거리. 그리고 또 이 아이를 봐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앞으로는 어거리 이렇게 어떻게 <laughs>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아이도 어, 지금 어거리 얘는 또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아마 얘도 개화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얘는 또 아, 여기 지금 나오려고 턱, 어, 눈 텄어요. 이쪽에 눈 텄고요. 어, 여기도 눈 텄고요. 음, 이렇게 눈이 지금 현재 터 있는 것이 두 개 보입니다. 어거리 오늘 꽃 주문하시면 어, 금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박스 찾기는, 박스 찾기는 어, 오려, 어, 금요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요. 목요일까지 가능하시답니다. 오늘 후리지아가 사 종이나 들어왔어요. 그리고 꽃 하나 들어있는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니틀선 이 아이들, 니틀선 얘들 꽃 오 개월 정도 가는 니틀선, 아주 이 아이들 꽃 다부지게 이렇게 달려있는 이 아이들 보통 세 대, 네 대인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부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니틀선 만 팔천 원이랍니다. 니틀선 만 팔천 원. 우리 꽃님 한 분이 천천히 좀 해주세요. 적을라가면 없어져요. 이름표가 이러시네요. 저한테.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무명 카틀레아, 이 아이들도 이만 이천 원인데요. 이 아이들 무명 카틀레아 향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신엽에서는 척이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무명 카틀레아 만 육천 원. 장미 향기 있는 장미들이랍니다. 유럽 사계 장미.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마당정원에서 올, 올동되고 아주 잡초까지 잡아져 있는 그라스들 오늘 또 예약받고 있습니다. 그라스들 대폭 할인으로 예약받고 있습니다. 유럽 사계장미 이만 오천 원씩이랍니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핑크, 노랑, 보라, 보카시, 흑색 이렇게 해서 이만 오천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아주 나무들은 아주 좋습니다. 이만 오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장미조팝, 장미조팝입니다. 장미조팝 봄에 아주 우리 꽃님들이 좋아하시는 장미조팝 이 아이 야생화 만 육천 원인데 만 삼천 원이랍니다. 장미조팝 만 삼천 원. 그리고 이 아이 일지매화입니다. 일지매화 아주 꽃이 예쁘죠. 일지매화, 일지매화랍니다. 일지매화 이렇게 되어 있는 일지매화 만 사천 원입니다. 일지매화 만 사천 원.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이렇게 되어 있는 베고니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고니아 이 아이들 칠천 원이랍니다. 베고니아 칠천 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막실라리아, 막실라리아 노란꽃 막실라리아 이 아이 만 팔천 원 했는데 오늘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언더랜드 두 대, 언더랜드 두 대, 어우 얘는 세 대가 되어 있네요. 언더랜드 꽃도 아주 하루 오래 갑니다. 언더랜드 이 아이는 두 대입니다. 그런데 얘는 세 대가 되어 있네요. 언더랜드 두 대 이만 팔천 원. 목마가렛 아주 아주 빨간색 목마가렛이랍니다. 아주 아주 빨간색 목마가렛 이 아이들 육천 원. 목마가렛 이 아이들 육천 원이랍니다. 겨부꾸시아, 겨부꾸시아 이 아이들, 겨부꾸시아 이 아이들 만 팔천 원 하는 겨부꾸시아 이 아이들 만 사천 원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치마후쿠시아, 치마후쿠시아 이 아이는 팔천 원이랍니다. 치마후쿠시아, 보라후쿠시아 이 아이들 <laughs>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지요. 보라후쿠시아 이 아이들, 보라후쿠시아 만 원 내려드리겠습니다. 만 사천 원짜리랍니다. 그리고 보여드렸던 어가리 개하는 이 아이들 아주 큽니다. 어가리라는 엉팡하고 업사 비슷하답니다. 어가리 삼만 오천 원인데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삼관왕 이 아이들 삼관왕 꽃 타글타글 이렇게 달려있는 삼관왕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삼관왕 만 오천 원. 그리고 빠삐오입니다. 빠삐오 이렇게 되어 있는 빠삐오, 빠삐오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빠삐오 만 오천 원. 그리고 실키 심비디움 여덟 대나 되어 있습니다.
지조꽃이라고 불리는 실키 심비디움 향기 정말로 정말로 좋습니다. 실키 심비디움 여덟 대 이 아이들 사만 구천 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꽃님들이 금세 없어진다고. 별수국, 별수국입니다. 이렇게 있는 별수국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만 원이랍니다. 별수국. 그리고 이라이 수국입니다. 이라이 수국 꽃하고 이름하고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라이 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이라이 수국들 이 아이들 만 원이랍니다. 이라이 수국 만 이천 원인데 만 원. 그리고 막스나나입니다. 막스나나 이렇게 되어 있는 막 정말로 꽃 많습니다. 다글다글다글다글 꽃 많습니다. 막스나나 예, 완전 저렴합니다. 어떤 걸 들어드릴까? 저 위에가 있으니까 막스나나 꽃 다글다글 붙어 있습니다. 향기 좋습니다. 아우 귀여워요. <laughs> 막스나나 이 아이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특상 하이트 김기아난, 특상 하이트 김기아난 이렇게 되어 있는 특상 하이트 김기아난 이 아이들 만 구천 원입니다. 특상 하이트 김기아난 만 구천 원. 그리고 보라 입술 김기아난 이 아이들 보라 입술 김기아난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보라 입술 김기아난 이만 이천 원. 정말로 정말로 웅장하게 피는 팜파스 그라스. 얘는 대품, 얘는 이 미터 오십 이상 가는 웅장한 팜파스 그라스. 얘는 미니 팜파스 그라스입니다. 미니 팜파스 그라스는 일 미터 팔십 정도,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팔십 되는 팜파스 그라스. 핑크뮬리입니다. 핑크 뮬리 이렇게 있는 핑크 뮬리. 흰줄무늬 억새랍니다. 흰줄무늬 억새 이렇게 있는 흰줄무늬 억새, 정말로 꽃님들이 좋아하시는 난 같은 느낌이 드는 흰줄무늬 억새. 아주 여름부터 개화하는 아다지오입니다. 예, 분수형으로 자라는 아다지오. 이렇게 이 아이들 모두 다 예약받고 있어요. 가을에 아주 위에 그라스 꽃이 피어난답니다. 대품 팜파스 그라스 가격은 예약받고 있습니다. 팜파스 그라스 개화주. 그리고 어, 이만 원인데요. 만 오천 원. 미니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팔십 사이, 그리고 대품은 이 미터 오십 이상, 대품 삼월 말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팜파스 그라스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모두 예약이 되었답니다. 지난해 이 아이들은 묵은둥이입니다. 지난해 묵은둥이 팜파스 그라스 얘들 대품, 대품 이 미터, 이 미터 오십 이상 이 아이들, 이 아이들 이만 원인데요. 만 오천 원 지난해 묵은둥이랍니다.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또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있는 아이 지난해 묵은둥이 미니 팜파스 그라스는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팔십 정도 자라는 그라스, 이 아이들 삼월 말에 두 가지 다 발송해 드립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이만 원인데요. 묵은둥이 만 오천 원 예약받고 있습니다. 얘들은 화이트 몰리 삼 년생이랍니다. 화이트 몰리 올해까지 사 년생 되겠네요. 화이트 몰리 아주 개체수가 정말로 정말로 많은 이 아이들 백 개도 넘게 꽃대 올라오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 얘들 분 떠서 보내드립니다. 예약받고 있습니다. 핑크 몰리 이렇게 있는 아이들, 흰줄무늬 억새 여덟 개 만원, 아다지오 묵은둥이 여덟 개 만원. 이 아이들은 핑크 몰리랍니다. 이제 뽀짝뽀짝 올라오고 있는 핑크 몰리들, 그리고 그린나이트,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흰줄무늬 억새, 아다지오 여덟 개 각각 만원, 삼월 말 발송해 드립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이 아이들 여덟 개 만원씩이랍니다. 삼월 말 발송해 드립니다. 묵은둥이입니다. 예약받고 있습니다. 여덟 개 각각 만원씩입니다. 딱 하나 들어왔는데 너무 예뻐요. 약간 호피 같은 그런 느낌. 반다 이 아이, 반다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반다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는 반다 삼만 오천 원. 예, 트롬니아 이 아이 이만 구천 원 했는데요. 트롬니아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트롬니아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트롬니아 이만 오천 원. 트롬니아 이 아이 레드로 되어 있는 이 아이 트롬니아 사만 원인데요. 삼만 삼천 원 했던 트롬니아 이 아이 이만 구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오천 원. 반다는, 반다는, 반다는 아우 독특한 애예요. 반다는 삼만 오천 원. 하이트 금낭화 꽃 정말로 꽃밥 많은, 아니 많이 척 올라오는 하이트 금낭화 이만 사천 원. 은방울 수선화, 은방울 수선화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은방울 수선화 이 아이들 칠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미스김 라일락, 미스김 라일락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야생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야생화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야생가자니아, 야생가자니아입니다. 야생가자니아 이렇게 되어 있는 야생가자니아 이 아이 한 개 사천 원, 그리고 세 개 만 원이랍니다. 향기 스텔라입니다. 향기 스텔라 이렇게 되어 있는 향기 스텔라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 아이들은 한답니다. 향기 스텔라 이 아이들 만 육천 원. 그리고 레드돌이랍니다. 레드돌 얘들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레드돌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그리고 옐로우돌이랍니다. 옐로우돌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짜리랍니다. 옐로우돌 이 아이들 옐로우돌 만 천 원입니다. 옐로우돌 만 천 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 빨간색 작약, 향수 작약 이렇게 있는데요. 빨간 작약 이 아이, 빨간 작약 이만 오천 원. 그리고 향수 작약, 향수 작약 이만 오천 원, 향수 작약 이만 오천 원. 그리고 골드 작약 이만 구천 원, 골드 작약 이만 구천 원, 핑크 작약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향수 작약만 이만 구천 원, 아니 향수 작약 이만 오천 원, 노란 작약 이만 구천 원, 핑크 작약 이만 이천 원. 에리카입니다. 에리카 이렇게 되어 있는 에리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리카 이 아이들 만 사천 원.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입니다. 이러 이제 신풍 오렌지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향기 있는 신풍 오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 만 육천 원입니다. 신풍 오렌지 만 육천 원.
황금석곡 이렇게 되어 있는 황금석곡입니다. 황금석곡 이 아이들 육만 원이랍니다. 황금석곡 육만 원. 하루였고 긴기아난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 특 하루였고 긴기아난 이 아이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하루였고 긴기아난 이 아이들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 이만 삼천 원. 이 아이, 이 아이는 반듯반듯하니 이렇게 더 높이 올라와 이 아이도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하루였고 긴기아 이만 삼천 원. 그리고 후리지아입니다. 후리지아 화이트 후리지아 향기 정말 좋죠. 화이트 후리지아 만 육천 원. 노랑 후리지아 이 아이, 노랑 후리지아 이 아이, 노랑 후리지아 만 오천 원. 화이트 후리지아 만 육천 원. 노랑 후리지아 만 오천 원. 보라 후리지아입니다. 보라 후리지아 이 아이, 보라 후리지아, 보라 후리지아는 꽃이 무거워서 지금 꽃이 다 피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보라 후리지아 이 아이들 만 구천 원 했던 아이들 보라 후리지아 오늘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네 개 남았습니다. 보라 후리지아 꽃이 피어서 이렇게 넘어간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아우 예뻐요. 필 때도 예쁘네. 빨간색 후리지아 이 아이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후리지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네 개를. 보라 후리지아는 보라 후리지아 이 아이 만 오천 원. 핑크락에도 되고 보라도 될 것 같은데 빨간색 후리지아 이 아이 이만 이천 원. 노랑 후리지아, 노랑 후리지아, 화이트 후리지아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우 예뻐요. 별, 별 핑크 수국 대 삼만 원인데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겨 있는 아우 예뻐요. 갈수록 핑크색이 변해간답니다. 이 아이들 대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썬비덴스, 썬비덴스 이 아이들 썬비덴스 사천 원. 애니시다입니다. 애니시다 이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 애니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애니시다 이 아이들 팔천 원입니다. 애니시다 팔천 원. 운간초 야생이랍니다. 운간초 이렇게 되어 있는 운간초 야생 만 이천 원. 꽃기린, 꽃기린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이 아이 팔천 원인데요. 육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병초입니다. 핑크색 만병초, 빨간색인데요. 색이 바랬네요. 빨간색 만병초, 핑크색 만병초 이 아이들 이렇게 꽃밥이 세 개씩 달려 있답니다. 대체적으로 이만 구천 원, 만병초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렌지 자스민 꽃 다글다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모두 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렌지 자스민은 일 년에 세네 번 피지요. 오렌지 자스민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베란다에서 키우는 화초입니다. 학자스민, 학자스민 이렇게 있는 학자스민 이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학자스민 사천 원. 야생, 야생가자니아입니다. 은엽 야생가자니아. 꽃 다글다글 피고 늦가을까지 피는 대모라고 또 다르답니다. 야생가자니아 이 아이들 만 삼천 원인데 만 삼천 원 붙어있죠. 만 삼천 원인데요. 만 천 원 하고 있습니다. 백합 구근, 백합구근 이렇게 다 백합구근 눈이 촉촉촉 나오고 있는 백합구근 겹향 백합입니다. 노랑은 두 개, 이 아이 이만 원, 다섯 알. 노랑은 두 알 이렇게 되어 있는 백합 향 백합 구근 이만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노랑만 두 개 있습니다. 아우 예뻐요. 예, 정말 예쁩니다. 실물이 예쁜 이 아이 신품 노벨리아입니다. 기존 노벨리아보다 더 예쁘다고 보시면 됩니다. 노벨리아 이 아이 만 이천 원. 그리고 눈꽃 이메리스 눈꽃 보라 이메리스 눈꽃 세 개 만 원, 네 개, 한 개는 사천 원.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되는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 오천 원. 그리고 복수초입니다. 어디서 향기가 이렇게 나나? 복수초, 아, 얘한테서 나나봐요. 어우, 엄청나네. 오, 복수초 음, 세 개에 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한 개는 오천 원. 겹향수선아, 너한테 이렇게 향기가 났니? 얘들 오천 원씩인데요. 두 개 팔천 원. 가마디입니다. 가마디. 향기 이 아이들도 좋지요. 향 가마디 만 육천 원. 그리고 얘 설립도라지 아주 오래 꽃 많이 필 설립도라지 늦가을까지 꽃이 피워주지요. 이 아이들 설립도라지 칠천 원. 그리고 명한입니다. 명한 이렇게 되어 있는 명한 육천 원. 나도 풍란, 나도 풍란 이렇게 생긴 나도 풍란 큽니다. 이 아이들은 나도 풍란, 이 아이들을 꽃대 두 개 달려있는 나도 풍란 만 칠천 원. 그리고 스타 파라솔, 스타 파라솔이랍니다. 스타 파라솔 제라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랍니다. 볼락 제라늄, 볼락 제라늄 아주 좋습니다. 볼락 제라늄 팔천 원. 그리고 음, 석곡입니다. 석곡 향기 좋습니다. 이렇게 있는 석곡 이 아이들 이만 이천 원. 석곡 이 아이들 이만 이천 원입니다. 보로니아입니다. 향기 좋은 보로니아 이 아이들, 아우 향기 좋은 보로니아 이 아이들 정보로니아 만 오천 원. 꽃베고니아 아우 예뻐요. 아주 아주 그 약간 뭐랄까, 아 예뻐요. 아무튼간에 예뻐요. <laughs> 설명할 수 없지만 아 예쁩니다. 꽃베고니아 만 팔천 원. 꽃베고니아 만 팔천 원. 아, 파스텔 톤. <laughs> 파스텔 톤 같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핑크 수국 오늘 만 구천 원, 네 대 만 구천 원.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이 아이 이만 원 했는데요. 부겐베리아 오늘 만 칠천 원. 달리아 오렌지색 달리아 이 아이 만 이천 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